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만 바라보는 것은 복음 누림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자연 속에 해바라기가 있는데 그 이름이 해바라기가 왜 해바라기인지 아세요? 해를 따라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해바라기의 목을 보면 아주 부드럽습니다. 이게 해바라기를 따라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해바라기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주바라기 어디 나올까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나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늘 우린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바라보는 그런 신앙을 가질 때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체크는 우리가 예수는 믿어도 그리스도를 모르고 믿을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 제가 모태신앙으로 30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는 믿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영생 얻고, 예수님 믿고 성령을 소유하고, 예수님 믿고 우리 천국이 보장된다. 그거에 대한 믿음은 흔들림이 없었어요. 근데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삶이나 신앙생활을 제 힘으로 했어요. 제 열심과 노력으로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근데 뭐 제가 이렇게 모난 사람이 아니라서 뭐 특별히 뭐 사회생활하든가 신앙생활하는데 그렇게 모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 불치병 때문에 이제 그 내가 뭘 놓쳤는가 그거를 깨닫게 되면서, 아, 하나님이 주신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근본 모든 문제 해결했는데 내가 이걸 놓쳤었구나. 그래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깨닫게 되고 이제 믿음으로 인도받게 된 게 이제 한 30여 년 그렇게 인도받게 됐죠. 근데 제가 그 복음을 깨닫고 예수가 그리스도를 확신하고 이렇게 누리면서 이렇게 되어지는 축복이 한 20년은 됐어요. 근데 20년 후부터는 뭔가 이게 좀 제대로 누려지질 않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왜 그럴까? 내가 복음으로 다 끝났고 복음은 모든 것이고 다 해결했다고 그랬는데 왜 안 될까? 그렇게 될 때, 아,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삶에 실제 적용 체험해야 되는구나. 요거를 깨닫게 됐어요. 그걸 복음 누림이라고 그래요. 복음 누림이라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셔서 근본 문제 해결하고 모든 문제 해결하셨는데 우리는 근본 문제로 계속 회귀한다는 거, 귀소, 돌아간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한번 돌이켜 보시면 여러분 삶에 계속 하나님과 교제가 자꾸 단절되고 우리는 죄 가운데 빠지게 되고 사단에게 직간접적으로 자꾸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계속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카드를 만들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에겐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 선포를 하니까, 아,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삶이 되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이기게 되고, 죄 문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는데 자범죄를 짓는 것은 회개만 하면 되는구나. 사단에게 이렇게 저렇게 속지만 사단의 일을 주님이 해결해 주셨고 우리 이제 그걸 누리는 은혜를 주셨구나. 이걸 깨달으니까 이제 실제 누리게 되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인도받다 보니까 사도 12명의 사도 중에 최고로 응답받은 한 사람을 뽑는다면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아주 실제적인 그런 신앙의 응답을 받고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이 요한복음, 요한 1, 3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잖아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이렇게 쭉 보시면 정말 이 신앙의 여정을 너무 잘 설명을 해줬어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성령 받게 되고 그 성령에 인도받는 거, 요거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했는데, 그래서 사도 요한이 깨달은 내용, 예수님을 믿고 영접을 했을 때 어떤 축복이 있는가, 그걸 세 절로 정리를 하시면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대부분 하나님 자녀 권세 이거는 많이 얘기하는데 13절을 놓쳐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않고 하나님께로 났다는 거. 그 하나님께로 났다는 의미가 뭔 뜻이냐면 성령을 소유하게 됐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굉장한 지식자고 엘리트잖아요. 그때 공무원 정도 될, 국회의원 정도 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예수님 찾아와서 이제 이 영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3장 3절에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근데 그 거듭남에 대한 거를 바르게 이해를 못해요. 다시 태어난다. 그 말을 니고데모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지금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면, 이게 태어난다는 건 알았어요. 바디매오가 그렇게, 아니, 이게 니고데모가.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그게 아니고 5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물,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되고 성령으로 태어난다. 그래서 6절에 나오죠. 영으로 난 건 영이고 육으로 난 건 육이다. 그래서 영적으로 태어난다. 그래서 영적으로 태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여러분 인생의 모든 가람이 다 해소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적이고 영적이고 모든 삶의 가람, 여러분 갈급한 거 있잖아요. 뭔가 채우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게 다 채워진다는 거, 다 해결되는 그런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그때 이제 예수님이 그 내용을 설명을 한 게 39절이에요. 이는 성령을 가리킴이라. 이 성령 안에 그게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 실제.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직접 예수 믿는 자들에게 준 축복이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27절이에요. 예, 보혜사 성령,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주는 성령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 성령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한다. 그게 16절이고 14장 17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고 너희 속에 계신다. 그게 16, 17절이죠. 그러면서 이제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보낼 성령, 그가 모든 거 가르쳐주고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거 생각나게 하리라. 이게 사도 요한이 깨닫고 보니까 정말 성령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가르침 받을 수 있고 모든 것을 깨닫게 되고 가르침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예수님이 직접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요한복음 16장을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저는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자란다고 생각하는데 이 성령과 함께 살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놨어요. 요한복음 16장 8절에 그가 와서, 그는 보혜사 성령을 가리켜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꾸 죄 때문에 넘어지고 의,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고 심판, 사단에게 자꾸 속게 되어서 어려움 당한다. 그런데 성령을 의지하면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진리 가운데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복음 안에 사는 삶을 말합니다. 그런 응답을 받게 되고 스스로 말하지 않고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도 알게 하는 그런 축복이 있고, 16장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을 구하지 않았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 성령이 역사하면 큰 기쁨을 얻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그런 축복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안이 와 있는데 언제 누려지느냐? 성령이 역사할 때. 여러분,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신경 쓰는 일 생길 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고백 선포하면 성령이 역사하면요, 평안이 와요. 평안이 누려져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그래서 그 뒤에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성령이 역사하면 평안이 임하고 그걸 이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들어있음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 주님이 부활 승천에 가는 시점에 이제 마지막 이제 제자들을 두고 가잖아요. 제자들, 성도들을 이 땅에 두고 가는데 그들에게 부탁한 거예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 저는 그 아버지의 약속이 요한복음 14장 16장. 저는 그 16장이 주님이 마지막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시 당부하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얘기했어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 기다리라. 그러면 몇 날이 못돼서 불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불로 세례를 받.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됨이 이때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건 너희는 알 바 아니다. 그 말은 이 이스라엘 그때 로마에 속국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해방되는 겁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얼마나 힘들으면 그 얘기를 했겠어요. 근데 그건 너희 알 바 아니고 그 시간표는 하나님 손에 있는 거고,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게 되고 땅끝까지를 증인돼. 그래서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이 진리 가운데 살게 되어지면, 복음 누림 가운데 살면 여러분 전혀 모자라지 않는 그런 삶이 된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27절 한 절만 여러분에게 드린다면 거기에 그렇게 약속했어요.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는. 기름 부음, 기름 부었다는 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 언약 안에 들어왔다, 그리스도 언약 안에 살게 됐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살게 되어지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그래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더 이상 가르침 받을 필요가 없다. 그 안에서 인도받을 수 있는 그런 삶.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복음 누림 속에 성령의 인도 함께 하심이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 제대로 누리면 여러분 온전한 신앙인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언약으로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